자, 우리 구독자님들, 오늘도 잘 지내셨습니까? 저도 오늘 좀 바쁘게 하루를 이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, 여러분. 8시쯤에 출근해가지고 이제 10시, 밤 10시가 다 돼가는데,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태백은 밤 9시 한 반쯤 되면은, 하여튼 10시까지는 그래도 떠문떠문 있는데, 10시쯤 되게 되면은 길거리에 사람들이 막 거의 안 보이는 정도의 상황입니다, 여러분.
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거리두기가 강화되고 나서 더 심해진 모습인데, 아마 이 거리두기가 그냥 생각해봐도 아마 설 구정 때까지는 이렇게 연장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, 참 큰일입니다, 여러분. 우리 당국에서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겠지만은, 우리 서민들 입장에서는 워낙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, 저도 원래는 빨리 퇴근을 해도 11시 한 20분까지는 이렇게 일을 하는데, 오늘은 여기가 그 강원도 태백시 장성이라는 곳입니다, 여러분. 오른쪽에 불빛이 약간 보이는 곳이 이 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 있는 데고, 이제 시내로 올라가 가지고 손님이 더 이상 이렇게 성취 안 하시면은, 저도 오늘 뭐 우리 택시 기사님들 말로 심하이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괜히 무리해가지고 뻘뻘 댕겨봐야 뭐 별로 좋을 것도 없고, 또 내일은 모친님께서 내일 또 병원에 이렇게 가셔야 되는 날이고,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집에 들어가 가지고 좀 좀 목욕도 시켜드리고 이런 거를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, 오늘은 좀 평소보다 한 1시간 좀 일찍, 일을 접을 생각입니다, 여러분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택시하랴, 노모님 또 돌보랴, 병원 모시고 가랴, 저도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하루하루 이렇게 정신없는 그런 삶인데, 그래도 어쩌겠습니까, 여러분. 또 달리 무슨 뭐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내 몸이 아프지 않기를 당분간만이라도 지금의 어떤 건강을 좀 이렇게 유지해야 제가 제 도리를 할 것 같은데, 이 사람이 나이가 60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 건강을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. 마음으로야 뭐 내가 건강하다, 이만하면 뭐 족하다 이러지만은, 한 해 한 해 달라지는 거는 여러분들도 다 경험하시는 거 아닙니까? 자, 몇 년 전만 해도 뭐 건강에는 뭐 자신만만 어쩌고 뭐 속으로 이랬는데, 이제 내 나이 60이 되다 보니, 이제 저기 자신감도 그전 같지 않고, 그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, 여러분. 뭐 50대 후반, 이때만 해도 뭐, 자신감, 응? 자신감이 넘치는 뭐 이런, 그런 게 있는데, 옛날에 그 선배님들이 50하고 60대는 천지 차이니까 너도 한번 나중에 한번, 그걸 절감할 때가 있을 것이다, 이런 얘기도 듣고 그랬는데, 60이 조금 넘은 사람이 50 뭐 대여섯 된 사람 보고 좋은 때다 이러면은 도대체 뭐 50이나 60이나 뭐 별 차이 없는데 좋은 때는 뭔 좋은 때나 이랬는데, 맞아요. 한 해 한 해 달라지고, 그런 거를 요즘에 저 실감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 나이가 되면은 누구나 공감하는 그런 이야기 같은데,
잠시 10km 단속 구간입니다.
뭐 세월 가는 거를 어떻게 할 수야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좀 절도 있는 생활하고, 좀 규칙적인 생활하고, 저도 이 유튜버 합내하고 이 먹는 걸 좀 이렇게 과하게 먹는 측면이 있는데, 이제는 저건 또 왜 경찰차들이 저렇게 난리 나죠? 뭔 일이야? 응? 뭔 일이야? 불났노?
요즘은 하도 그 이상한 일들이 많으니까 경찰차만 봐도 겁나니. 자, 어쨌거나 뭐 주저리 주저리 해봐야 소용없는 일이고, 가는 세월에 지나간 청춘에 나나나나 술잔은 높이 들으라 건배, 뭐 이런 노래도 있지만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저 하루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자꾸 이런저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, 그런 생각도 듭니다, 여러분. 바람이 불어와 또 생각이 나고 구름이 지나가도 생각이 난다.
직커브에 주의하세요.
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오지 않는 약속한 이와 사랑이 머물던 자리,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하하, 시간이 어느새 10시가 넘었구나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자, 이 시간쯤 되면은 살살 이렇게 졸음이 밀려오고 피로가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대입니다, 여러분.
잠시 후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요즘 뭐 비록 영업이 잘 되네 안 되네 이런 얘기는 제가 이렇게 여러 번 했지만은 또 안 된다고 또 이렇게 뭐, 응? 그 손님을 기다릴 수는 없는 거고, 계속 움직이면서 한 분의 손님이라도 더 모시기 위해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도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, 여러분.
뭐 아니할 말로 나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다들 어려워하는데, 그나마 뭐 응? 택시라는 또 이 직업이 있고, 또 유튜버라는 또 이 부수입이 좀 있고, 아이들도 또 이렇게 저도 이제 다 이렇게 키웠고, 이제 한 가지 저한테 남은 어떤 그 사명이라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이런 게 있다면은, 늙으신 그 노모님을 이렇게 뭐 남들처럼 효도하거나 뭐 이렇게는 못하더라도 나름대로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날까지 잘 이렇게 모셔야 되는데, 내 스스로 이렇게 되돌아보면은, 과연 정말 진심으로 잘하고 있느냐, 아, 정말 때로는 또 후회할 때도 있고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나도 이제 늙어지고 무력해지고 이런 시기가 올 텐데, 사실 걱정스럽습니다, 여러분. 잠깐 아닙니까? 잠깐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저희 노모께서도 청춘 시절 좋은 때를 다 지나오셨고 정말 인생의 희노애락을 다 겪으신 분이신데, 저도 잠깐의 시간차만 있을 뿐 똑같이 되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 좀 젊다고 뭐 이렇게 시금방 떨 것도 아니고 다 꿈인 듯 생시인 듯 그렇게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나이 들어가고 늙어지고 무력해지고 그러다가 또 하늘로 올라가고 뭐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다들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저는 또 요즘 들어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, 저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깊이 생각 안 하고 그냥 나오는 대로 이렇게 짓거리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넋두리 비슷하게 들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, 여러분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는 뭐 이렇게 아는 척 하거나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뜻이 아니고, 그냥 일하면서 심심하니까 중얼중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데, 여러분들도 때로는 그 시잘데기 없는 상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, 우리보다 저희 친구들 중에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20대에 죽은 친구도 있고 30대에 죽은 친구도 있고, 뭐 이렇게 일찍 일찍 세상이 싫었던지 저 세상으로 간 친구들도 있는데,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친구들이 불행한지 내가 불행한지 이것도 진짜 뭐 헷갈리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보면은 먼저 저 세상에 가가지고 좋은 세상에 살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, 내가 현재 살아있는 이 지구에서 봤을 때 불쌍하다, 너무 빨리 갔다 뭐 이러지만은, 또 죽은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말이지, 고난의 말이지, 저런 세계에서 도대체 내가 어떻게 살았나 몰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, 뭐 물론 말도 안 되는 얘기겠지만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죽은 자가 불행하냐, 산 자가 더 불행하냐, 뭐 이런 거. 자, 언젠가는 다들 간다고 이렇게 전제했을 때 뭐 오늘 살아있다고 조금 젊다고 이렇게 뭐 좋아할 일도 아닌 것 같고, 그런 생각도 듭니다, 여러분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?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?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도 변했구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하지만 이것만은 잊을 수 없어요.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해가 가고 달이 가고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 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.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 마음은 영원하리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택시 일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주저리 주저리 해봤습니다, 여러분. 그 생각을 가지고 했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탓하지 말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피곤하고 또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냥 궁시렁궁시렁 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예, 별 뜻이 없습니다, 여러분. 편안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잠자리 하시고 또 내일 건강하게 힘찬 기상하시기를, 건강한 기상하시기를 이렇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편안한 숙면의 시간 되십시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서 맺겠습니다.